알려주시고 스토리 이야기하시면 됩니다.
네, 예. 네, 예. 저는 아주 뭐 큰 건 아닌데요. 어, 나이는 천구백사십칠 년 정해생 칠십육 세고요.
아, 예.
어, 여기 오기 전에 제가 동네에, 제가 왕십리 살거든요. 왕십리 그거 보면은 저 배수지 대연산 공원이라고 있습니다. 그거 보면은 외곽으로 돌면은 일 킬로미터고 안쪽으로 인코스로 돌면은 약 오백 미터 되는데 그 잔디밭이 있어요. 잔디밭이 쫙 있는데 거기서 연습을 제가 한 두 달간 했어요. 했는데 몸의 변화가 어떻게 왔는가 보면 제가 원래 이 체중이 제가 이 배가 이리 나왔었어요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탁구도 치고 했는데 체중계가 안 빠져가지고 거기서 아침 먹고 가면은 거의 한 두 시간, 세 시간을 맨발로 걸었어요.
아.
맨발로 걸었는데 잔디밭에 그 뿌리가 막 발에 찔리고 이래가지고 어떨 때 이래를 막 걷고 이러다가 웃음에 또 흙길도 걷고 이랬는데, 예, 당뇨가 제가 조금 높았어요. 체중이 많이, 많이 나가니까
당화혈색소가 몇 가, 어느 정도였어요?
당뇨가 육 점 구에서 지금 육 점 이로 떨어지고, 예, 예.
아. 맨발 걷기 하시면서요?
그래, 그래, 한 두 달, 지금 오늘 두 달 한 일주일 됐는데 좀 떨어졌고, 어, 피 검사를 해보니까 육 점 이로 이제 떨어졌고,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또 따라보니까, 어, 백 한, 이제 이십이 나왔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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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.
그러니까 당뇨 수치가 정상은 거의 아니지만 거의 정상 수치 가까이 내려왔고, 체중이 많이 빠졌어요.
몇 킬로가 빠지셨는데요?
체중이 지금 현재 두 달 만에, 물론 탁구도 열심히 쳤지만은 지금 칠 킬로그램 내지 팔 킬로그램 빠졌어요. 배가 이랬거든요.
아, 아,
그래서 오늘 여기 두 달 연습을 해가지고 여기 오늘 드디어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.
아, 아,
그래서 그 박동창 회장님 그 유튜브 보고 제가 열심히 혼자 연습해가지고 그걸 올라왔습니다.
예, 예, 아, 아, 아유, 예, 예,
그러니까 이거 해보니까 그 흙길도 좋고 잔디밭도 괜찮다는 이야기 있어가지고 열심히 했더니 뭐 그런 결과가 가지고 앞으로 계속해서 안 빠지고 생각입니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